안녕하세요. 모두의불백 이소령입니다. 오늘은 손에 땀이 많아서 미끄럽다고 하시는 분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인데요. 우선 동양인이 운동할 때 좀 불리한 게 있어요. 이게 뭐 불리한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도 어디서 본 글이거든요. 동양인 특성상 서양인보다 손에 땀이 많다고 합니다. 저도 손에 땀이 굉장히 많은 체질인데 제가 처음 미국에서 불가리안백을 배울 때 땀이 많이 나니까 막 바지에 계속 닦아가면서 운동을 배우다가 이반에게 손에 땀이 많아서 미끄럽다 얘기를 하니 이반 알 힐끗 저를 쳐다보더니 야, 그럼 더 세게 잡어. 해결 완료. 속으로 이게 뭔 소리야 했거든요. 그리고 또 시키는 대로 그냥 열심히 배웠더니 어느 순간 정말로 땀 신경 안 쓰고 이게 되더라고요. 뭐 스트랩 감아서 불가리안백 운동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할 때는 편해도 그러면 이 악력이 좀 늦게 덜 늘겠죠. 불가리안백은 악력이 무지무지하게 필요한 운동기구입니다. 불백과 악력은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이반은 뼛속부터 레슬링 선수잖아요. 꾀부리지 않고 정도로 밀어붙여라 이 얘기예요. 불가리안백 운동에는 꾀 부릴 것도 없고 지름길도 없습니다. 그렇게 꾸준히 하다 보면 땀 때문에 미끄러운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악력이 부족해서 핸들이 빠지는 거구나 하고 이제 막 나 스스로 그렇게 주입을 하게 됩니다. 자, 농담이고요. 결론은 그냥 방법 없어요. 땀을 멈추지 못한다면 땀을 이겨낼 정도로 악력을 키워버리자. 이반이 항상 하는 말, iron sharpens iron, 철이 철을 강하게 한다. 그냥 노빠꾸 상남자 스타일을 그대로 제가 배워왔고 또 그대로 여러분께 공유하는 거예요. 정말 심한 다한증이다 하시는 분들은 악력이 어느 정도 올라오기 전까지 뭐 헬스 장갑 같은 거 끼고 하시는 것도 좋고 뭐 탄마가루 바르는 것도 좋고 한데, 이반에게 배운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존버, 버티고 버티다 보면 언젠가 됩니다. 아시겠죠? 저 믿고 처음에 좀 힘들더라도 함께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바이.